소주 세 병을 마시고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다 일본인 모녀 관광객을 치어 오십 대 여성을 숨지게 한 삼십 대 서모 씨가 구속됐습니다. 서 씨는 유족에게 죄송하다며 고개를 숙였는데 법원은 도망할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유족 측은 강력 처벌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. 최민성 기자입니다.
법원이 만취운전으로 일본인 관광객 모녀를 치어 오십 대 여성을 숨지게 한 삼십 대 남성 서모 씨를 구속했습니다. 법원은 도망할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 발부 사유를 밝혔습니다. 서 씨는 지난 이일 밤 열 시쯤 서울 동대문역 사거리에서 만취 상태로 자신의 승용차를 운전해 그날 한국의 효도 관광을 온 일본인 모녀를 들이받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 사고로 일본에서 요양보호사로 일하던 오십 대 여성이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고 삼십 대 딸도 골절상 등을 입었습니다. 당시 서 씨는 서울 종로 오가 인근 식당에서 무려 소주 세 병을 마신 뒤 일 킬로미터를 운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경찰 조사 과정에서 서 씨는 시신 운구 비용과 장례 비용을 모두 부담하겠다는 뜻을 밝혔는데 어제 영장실질심사에선 얼굴을 숙인 채 죄송하다는 말을 남겼습니다.
당시 일행 중에는 말리는 분들은 없었나요?
피해자에게 하고 싶은 말 없습니까?
죄송합니다.
이 사건 이후 피해자 유족이 작성한 것으로 추정되는 에스엔에스 글도 올라왔습니다. 어머니는 드라마의 촬영지로 유명한 낙산공원에 가보고 싶어 했지만 공원 앞에서 사고가 났다며 한국은 일본과 달리 강력하게 처벌할 수 없느냐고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. 일본 언론도 이 사건을 주목했습니다. MBN 취재진이 직접 만난 한 일본 기자는 동대문처럼 관광객이 많은 곳에서 사망사고가 발생한 것이 놀랍고 불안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경찰은 서 씨에 대한 추가 조사를 벌인 뒤 구속 상태로 사건을 검찰에 넘길 방침입니다. MBN 뉴스 최민성입니다.